진짜 지금 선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바로 그냥 아, 몰랐네요.
아, 진짜 몰랐다.
You want up and down? Up and down. Up and down. Up and down.
날아간다. 휴! 휴! 난다, 고 난다.
아니, 또 웃네요.
시원해. 호해줄까? 호해줄까?
호해주고.
혼날 것 같아.
안 돼. 건들면 안 돼.
예. 어이구, 맛있어.
손이 밴드 붙여줄게.
살살 붙여줘.
응, 살살 붙여줄게.
또 손도 이렇게 밴드도 붙여줘요.
아픈 거 이렇게 같이 공감해주고 하니까 좋아할 수밖에 없네요, 삼촌을.
어때? 괜찮지? 너무 꽉 안 했지?
꽉 안 했지.
고마워. 아니야.
세심하네요.
아니야. 아니, 아프지 마.
녹는다, 녹아.
많이 아파. 어. <laughs> 뭐야? 뭐죠? 이게 같은 공간 맞아요? 아이고, 역시. 은우 삼촌 꼬리.
내가 주면 안 돼?
아.
레드 헤어.
오, 오. 오, 잘 먹네, 오, 잘 먹네.
어떻게 나은이는 안 놔줄 기세요, 지금.
안녕, 다음에 또 봐.